서울의 대표적인 음식문화거리로 자리 잡고 있는 용강동 일대에서 마포구가 후원하는 제14회 마포음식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푸짐하고 저렴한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연과 주민참여 프로그램으로 풍성했던 축제 현장을 최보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기저기 용강동 일대 상점가의 자리를 메운 사람들. 지난 17일과 18일 용강동 일대에서 마포음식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축제가 열리는 용강동은 마포역과 공덕역이 가까워 교통 요충지이자 음식문화 명소로 자리 잡고 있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축제 현장을 즐겼습니다. 특히 마포음식문화축제는 상점가의 할인 행사뿐만 아니라 여러 아티스트의 공연 등 다양한 축제가 개최돼 분위기가 한층 더 고조됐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마포주물럭, 마포갈비 등의 대표적인 먹거리를 저렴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음식 문화 참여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家族みんなで来れて、お得な値段で食べれて嬉しいです。
올해의 14번째 용강동 음식문화축제라는 데 참석을 해서 보니까 구청장님 이하 의장님, 우리 마포구 내 각 기관장님들 다 모이시고 또 용강동 주민 여러분들 다 모이셔가지고 화기애애한 이 축제장을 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앞으로 경기가 정말 아주 잘 살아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갑니다.
또 마포음식문화축제를 통해 메르스 사태로 인한 경기 침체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음식업의 경영 활성화를 도모하고 마포구 음식문화의 우수성과 독창성을 널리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자, 이런 행사, 우리 축제를 통해서 경제 활성화에 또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돈이 돌아야 경제는 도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로서 또 자리매김을 하면 좋겠고요. 이렇게 저희 매장이나 또 야외 매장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맛있게 이렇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 저희 참 기쁘고 뿌듯합니다. 네, 감사합니다.